그래서 실린더 두 개를 연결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A 실린더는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B 실린더만 연결하면 되어서 B 실린더 연결하려면 아까 우리 다섯 번째가 B 두 번째, 이 세 번째 실린더의 후진 센서였어요. 그래서 이 후진 센서를 연결해 가지고 1.2에다 연결할 거고요. 그리고 여섯 번째 단자에다가 연결을 한 다음에 1.3에다 연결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솔밸브는 편솔이었기 때문에 다섯 번째 단자를 2.2에다가 연결을 할 거예요. 선 세 가닥만 다 연결하시면 돼요. 컴 단자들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를 1.2, 1.3에다가 두 가닥 연결하시고 여기 다섯 번째 출력에 솔레노이드 다섯 번째에도 2.2에다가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A 실린더와 B 실린더의 후진 센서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어야 되겠죠. Addressing을 하겠습니다. 어드레스 할당이요. 저는 그냥 새로 만들게요. 여러분들은 하던 거에 대해서 상관없습니다. A 실린더가 전진하고 B 실린더 전진하고 B 실린더 후진, A 실린더 후진, 요런 동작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푸시 버튼 있어야 되니까 push button IX 0.0.0 전체 다 카피해서 PB2 IX 0.0.1이 될 거고요. 그리고 A의 후진 센서 요게 지금 IX 0.1.0이고요. A의 전진 센서가 IX 0.1.1에 연결되어 있고요. B의 후진 센서가 1.2에 연결되어 있고 B의 전진 센서가 B 전진 센서가 0.1.3에 연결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솔레노이드 밸브 A는 양솔이죠. 그래서 전진솔이 QX 0.2.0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A 실린더의 후진솔이 QX 0.2.1에 연결이 되어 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B 실린더의 전진솔이 0.2.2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
아까 잠깐 보니까 여기 이거를 막 바꿔서 쓰신 분이 있어요. 그럼 당연히 안 되겠죠. 후진 센서가 달려있는 곳에 어드레스를 써야 되는데 실제 연결해 놓은 거와 어드레스하고 틀리면 동작이 제대로 안 나오겠죠. 그래서 이렇게 되었으면 전체 다 카피하셔가지고 레이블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푸시 버튼 1번 누르고 정지 버튼, 푸시 버튼, 이제 거의 이제 공식화 됐죠, 그죠? 그 다음에 우리는 시작을 할 거예요. 처음 거 시작은 무조건 자기유지를 걸었고요. 시작하자마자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? A 실린더 전진이에요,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A 전진이라고 쓰면 돼요, 그냥. 무조건 자기유지. 왜? 한번 신호가 들어왔으면은 어떤 다른 동작까지는 기억하고, 다른 동작이 되기 전까지는 기억하고 있어야 되니까. 그럼 A 내가 전진을 시켰으면은 센서를 체크를 해야 된다고요. 어떤 센서일 것 같아요? A 실린더 전진했으니까. 그럼 A 전진 센서. 이게 들어와야 다음 동작을 우리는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요. 다음 동작은 뭐예요? B 전진. B 전진. 무조건 자기유지. 자기유지를 여기다 하면 안 돼요. 여기다 자기유지 하면은 전진 센서가 오프되면 자기유지가 끊어지니까 내가 원치 않을 때 자기유지가 끊어진다고요. 그러니까 여기다 자기유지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자기유지를 해주는 거예요. 자, B를 전진시켰어요. 위에 거 그대로 가지고 내려오고요. 여기도 위에 거 그대로 가지고 내려오고 그 위에 거 그대로 가지고 내려오고, 스테퍼 방식이기 때문에요. B 전진한 다음에 우리는 뭘 체크해야 돼요? 센서를 체크해야 돼요. B 전진했으면 어떤 센서가 들어와요? B 전진 센서가 들어와야지 그 다음 동작을 하겠죠. 그럼 그 다음 동작이 우리가 할 거 뭐예요? B 후진. 이거 그대로잖아요. A 전진, B 전진. 요거 마치고서 쉬겠습니다. B 후진, B 후진. 무조건 자기유지. 자, B 후진 시켰어요. B 후진 했으면은 뭘 체크해야 돼요? 후진 되었는지 안 되는지 체크해야 된다고요. 그러니까 B 후진, B 후진 센서. 그럼 B 후진 센서 한 다음에 할 일이 뭐예요? 후진이 됐으니까 그 다음 할 일이 A 후진, A 후진. 이것도 무조건 자기유지. A 후진 됐으면 또 체크를 항상 해야 돼요. 내가 이 코일은 동작이에요. 동작이 됐으면 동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항상 체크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해되셨나요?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올 거는 뭐예요? A 후진 센서. 이렇게 하면 이제 공정이 다 끝났죠? A 후진까지. 그럼 이제 이게 이 신호가 반복 신호가 될 거 아니에요?
맞죠? 자, 근데 이 우리가 가지고 노는 이 실린더는 전진 아니면 후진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서로 interlock 신호라는 게 있는데 후진이 되려면 어쨌든 공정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행이 되는데 아래께 위 거를 끊어줄 수는 있지만 위께 아래 거는 못 끊는 거예요. 위에 게 아래 거는 아예 아래가 아예 동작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뒤에 게 동작을 하기 위해서 앞에 거는 끊을 수가 있다고요. 근데 A 전진과 A 후진이 서로 interlock 관계죠. 전진과 후진이 동시에 켜 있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A 후진으로 여기를 잘라주면 된다고. A 후진을 할 때는 A 전진은 살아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후진으로 여기를 잘라주면 된다고요. 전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자기유지가 살아만 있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. 한 번밖에 동작을 안 한단 말이에요. 어떻게든 한 번은 끊어줘야 돼요. 그럼 여기 있는 B전진은 뭘로 끊으면 돼요? B후진으로 끊으면 돼요. B후진. 왜? 두 개의 신호가 서로 interlock 신호인데 처음 걸로 뒤에 걸 끊으면 뒤에 게 아예 동작을 못 해요. 그렇지만은 뒤에 걸로 앞에 거 끊는다는 얘기는 앞에 거는 벌써 과거의 일이라고. 과거의 일이기 때문에 그 다음 동작으로 끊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서로 interlock 관계니까 B후진으로 자르면 돼요. 그러고 났더니 B후진하고 A후진이 나왔어요. 이건 얘네 둘은 서로 interlock 관계가 아니에요. A 후진 신호, 그러니까 B 후진, A 후진이 되기 위해서 B 후진이 off가 될 필요가 없죠. 서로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신호는 살려놨다가 공정의 맨 마지막 신호, 공정이 끝났으면 프로그램을 원상태로 돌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공정의 맨 마지막 신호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, 그냥. 반복, 컨트롤 C, 컨트롤 V 이렇게. 끝났어요, 프로그램. 그럼 갖다만 붙여주면 돼요. 출력부에다가 A 전진, A 전진 솔. 자, A는 양솔이잖아요, 그죠? A는 양솔이기 때문에 전후진을 다 붙여주면 돼요. 자, 그런데 B는 뭐예요? 편솔이죠? 편솔이니까 전진만 있으면 돼요. 끝난 거야, 이게. 이렇게 프로그램 짜면은 우리가 원하는 이 공정의 프로그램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돌려보면은 A 전진, B 전후진, A 후진. 잘 되죠? 정지하면은 공정을 마무리하고 정지를 합니다. 다시 시작하면 시작도 되죠. A 실린더가 물건을 지그하고 드릴링을 한 다음에 A가 빠지죠.